자, 어깨를 하셨으면 목선에 인바이어스를 해주겠습니다. 인바이어스니까 목선 끝에서 살짝 남겨두시고 찢기면 바이어스를 당기시면 안 되죠. 그럴 때는 몸판을 위로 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얘는 다이마루기 때문에 목선이 분명 늘어날 거기 때문에 살짝 당기겠습니다. 원단은 안 당기고 바이어스만 살짝 당기겠습니다. 요거는 차라리 시보리식으로 해주는 게 더 편리하시죠. 그럴 때는 시보리감의 폭만큼 몸판의 목선을 잘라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성선이 시보리를 포함해서 완성선이 돼야 됩니다. 바이어스 감을 살짝 당겨서 다이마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기는 당겨지면 안 됩니다. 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 진짜 조금 모자라네요. 조금만 당겨서 한번 바란스를 보십시오. 당김이 너무 세면 안 되니까 당겨짐이 너무 과한지 한번 살펴보시고 이제 바이어스를 이렇게 해서 바이어스 감을 재봉을 해줘야 되죠. 근데 한쪽 끝에 어느 쪽이든 이쪽이든 저쪽이든 해서 이렇게 단추고리를 넣어 주셔야 되겠죠.
자, 단추고리를 달아보겠습니다. 바이어스를 펼치셔서 어느 쪽이든 상관없습니다. 본인이 그냥 손이 편리하신 쪽으로 단추고리를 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추고리감을 가늘게 만들어서 정도 작은 단추를 달 거니까 당겼을 때 단추 구멍의 단추의 크기만큼만 되게 표시를 해주시고 완성선의 바이어스 위에다가 올리십니다. 완성선의 바이어스 위에 올리고 바이어스 여분감을 뒤집으셔서 바이어스 칠 그 폭만큼만, 약 1cm 정도 되는 폭만큼만 요만큼 1cm 정도 되는 폭만큼만 재봉하십니다. 다음 선들은 자르시고 얘를 뒤집어 보겠습니다. 아직 뭘 자르지는 않고요. 뒤집어 보면 요 안으로 쏙 들어가죠. 그럼 여기 있는 남겨진 시접으로 해서 요 끈과 나머지 시접들을 감싸 안아 안으로 쏙 넣으실 겁니다. 원단들이 모여서 두꺼워지죠. 이렇게 감싸 안아서 넣으시면 안으로 다 들어가죠. 얘를 한 번 더 탁 접어서 싸주시면 이제 요게 인바이어스가 되는 거죠. 겉에서 봤을 때는 바이어스가 안 보이고 여기는 바이어스가 보이게. 요 안에 시접이 많아지니까 이제 시접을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너무 쳐내면 또 여밈이 생기니까 조금만 쳐내서 두꺼운 걸 막아주고 한번 펼쳐서 시접을 안으로 한번 접어넣고, 자, 한번 접어넣습니다. 그 한번 접어놓은 거를 한번 더 접어넣고, 그래 해야 인바이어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바이어스를 해줄 건데, 요게 또 어려워요.
예쁘게 되지 않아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여기 인바이어스 요 끝, 방금 한번 친 인바이어스 끝에 끝까지 하기 어려우면, 여기 매듭이 많아서 어려우면 조금 안쪽부터 해서 한번 한 바퀴 먼저 돌립니다. 시접이 넘어오지 말라고. 보통 인바이어스 할 때 하죠. 이 식으로. 이래서 시보리식으로 하는 게 더 편하다 이 말입니다. 시보리식으로 하면 오버록으로 싹 연결해서 그냥 한번 상침만 해주면 되니까. 자, 요렇게 했고요. 요 끝도 막아줘야겠죠. 한 번만 반대로 접어서 얘는 끈을 안 넣고 하니까 재봉이 조금 더 수월하실 겁니다. 한 번만 반대로 접어서 넣으시면 되고, 여기서도 이제 시접을 안으로 감싸 넣으시고, 자, 요 감싸진 걸 한 번 더 감싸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바이어스의 형태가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인바이어스를 해서 저쪽으로 재봉하는데 원단의 두께가 안 맞으니 다른 원단으로 두께를 여기 시접의 두께만큼으로 맞춰 주시고, 인바이어스를 해서 오십니다. 너무 잡아당기면 바이어스 폭이 달라지니까 최대한 적게 당기셔야 됩니다.
이 옷을 입을 때는 이제 목선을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뒤에 트임을 준 겁니다. 시보리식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제일 관건인 것 같아요. 요 선이 예쁘게 나와야 또 옷 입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여기서 끝에 시접을 한번 감싸서 안으로 넣어 주시고, 한번 넣은 걸 다시 뒤집어 주시고, 요게 미싱으로 하시기 어려운 분은 손바느질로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하면 뒤집어 보시면 얌전하게 뒷부분 등판에 인바이어스로 목선을 하고 단추고리를 달아주고 뒤트임이 준 이제 블라우스의 목선이 되는 거죠. 잠깐만 고정해 놓고 앞으로 돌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다림질만 해서 인바이어스 잠깐 이렇게 숨을 죽여주면 깨끗하게 인바이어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다이마루지만 인바이어스가 가능합니다.